안녕하세요, 고릴라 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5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요. 지금 시간이 10시 14분이에요. 와, 짧은 공지사항 하나 드리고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파주에 고릴라 캠핑장 짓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주 오래전에 말씀드렸어요. 근데 거기 시 허가는 떨어졌는데 2층 건물 때문에 군 허가가 너무 늦어져가지고 도대체 진도를 나갈 수가 없어요. 2층 건물을 없애고 1층으로 지으면 되지 않냐 하는데 그러면 시 허가부터 다시 받아야 돼요. 그래서 타 지역에 있는 캠핑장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혹시 관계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실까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현재 캠핑장을 영업하고 계신 분이나 혹은 캠핑장을 차리기 위해서 허가받은 땅까지 가지고 계신 분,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여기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은 어디 캠핑장이 매물로 나왔다 뭐 이런 정보 아시는 분들은 귀뜸이라도 해주세요. 어디 어디 캠핑장을 판다고 정보를 주셨는데 저희가 그거를 매입하게 돼서 고릴라 캠핑을 오픈하게 되면 제가 1년치 무료 이용권을 드리겠습니다. 각종 뭐 부동산에도 문의해보고 온라인 사이트도 보고 했는데 마땅한 매물이 없네요. 뭐 태안 쪽에 한 군데 있었는데 이 땅 허가가 안 받은 부분이 많아가지고 고민이고요. 너무 작은 캠핑장은 안 되고요. 적어도 한 100사이트 내외 되는 조금 큰 캠핑장을 원하고 있습니다. 꼭 좀 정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변 시세보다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막 이러지만 않으면 제가 바로 매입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면 돔 텐트가 나왔어요. 이 제품은 글렌필드의 MIN 스카이돔 320이에요. 내려놓고 사진 띄워드릴게요. 이 돔텐트는 3m 20에 3m, 높이 2m 10에 그냥 사진처럼 이렇게 그냥 돔텐트거든요. 3m 20, 3m니까 다섯 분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죠. 그리고 면온방 텐트입니다. 보통 면온방은 어떠냐면 면 35, 폴리 65예요. 근데 이거는 면 90에 폴리가 10입니다. 거의 순면에 가까워요. 면이 90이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거든요. 장점은 면이 더 숨을 잘 쉬기 때문에 여름에 면 텐트 써보신 분들 있죠? 덜 더워요. 그리고 조직에 면이 많으면 방수력도 더 좋습니다. 왜냐면 면실이 불어서 촘촘하게 방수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시즈닝 해야 된다고. 단점은 35, 65 면온방보다 좀 무겁다는 건데 이거 그냥 17kg예요. 괜찮습니다. 돔텐트니까. 그냥 X자 볼 때 가운데 릿지폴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뒤에 처마가 있어요. 처마가 있으니까 더 이쁘죠. 그리고 동서남북에 다 창문이 있고 위에 보면 상단에 4개의 또 창이 있어요. 총 8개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끝내줍니다. 그리고 옆면에 동그란 창문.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게다가 전용 루프도 있는데 그 루프에는 TPU 창이 있어요. 누워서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오면 뭐 비 떨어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또 눈 올 때 막 눈 내리는 거 보는 맛도 또 있습니다.
면 원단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두랄루민 폴대고요. 팩도 그냥 무릎 팩 들어있는 게 아니고 단조팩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대표님이 뭐 이것저것 수정하고 다시 샘플 받고 보내고 해서 엄청 공들여서 만드신 거거든요. 저는 그 과정을 다 봤어요. 그리고 사진에서는 크기가 가늠 안 되는데 실물로 보면 굉장히 크고 훨씬 사진보다 이뻐요. 자, 면으로 만든 돔 텐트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 문의해 주시고요. 이 정도 사이즈의 이런 면으로 만든 돔 텐트들 그냥 35, 65인데도 가격이 100만원 훨씬 넘죠. 막 100만원 중반 나 이래요. 그러나 이 스카이돔 320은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자, 한 분 추첨해서 글렌필드의 MIN 스카이돔 320 요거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노르딕크로스의 데크 쉐이드인데요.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폴대 두 개를 이렇게 크로스로 연결해서 쓰는 그늘막 텐트예요. 근데 단독으로 쓸 수 있게 앞에 캐노피도 있죠. 사이즈는 2m 80, 2m 20, 높이 170이니까 4인 가족 주무실 수 있고요. 이런 류의 텐트들은 많은 분들이 타프나 타프쉘 뭐 이거 이용해서 이렇게 설치해서 쓰시는 거예요. 주로 이너 텐트로 쓰시죠. 근데 비가 안 오면 요 앞에 캐노피 있으니까 그냥 단독으로 딱 쓰셔도 돼요. 이건 그늘막이기 때문에 방수 처리가 안 돼 있거든요. 그냥 이너 텐트로 주로 쓰시고 방수가 되는 텐트를 원하시면은 노르딕크로스 이클립스 돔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 뭐 설치 쉽고 뭐 크기 크고 굉장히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요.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노르딕크로스의 데크 쉐이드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도 노르딕크로스고요. 이클립스 렉타타프 M이에요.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왔는데 가성비 좋아서 완전 완판되고 완전 조기 완판되고요. 올해도 또 많은 수량 입고됐습니다. 노르딕크로스 중에 이클립스란 말이 들어가면 뭐라 그랬죠? 블랙 코팅 된 거예요. 이건 3m 70에 3m 50짜리 중형 그냥 타프입니다. 너무 무겁지 않게 68데니아 ripstop 방염 원단으로 만들었고요. 코팅은 블랙 코팅인데 UV 50 플러스 이거 아시죠? 막 선크림 바를 때 뭐 자외선 99.99% 차단하는 뭐 그런 거, 아무튼 뭐 그런 코팅입니다. 그렇게 방염에 풀 블랙 코팅 원단이면서 내수압은 무려 15,000. 아주 이쁜 크림 컬러에 작은 돔 텐트랑 같이 쓰면 뭐 좋은 그런 타프고요. 휴양림 뭐 데크 같은 데 설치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그냥 스킨만 있는 거예요. 이거 뭐 폴대 많이 가지고 계시죠? 조금 있다가 제가 슬라이딩 폴대 또 보여드리긴 할 건데 저희 매장에 굉장히 많은 종류의 폴대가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폴대 구매하실 땐 꼭 고릴라 캠핑 이용해 주시고요. 솔캠이나 커플캠 하시는 분들 이거 굉장히 부담 없는 가격에 풀 블랙 코팅 타프니까요. 타프 필요하시면 꼭 구매해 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노르딕크로스의 이클립스 렉타타프 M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테이블이 좀 작죠? 이거 저번 주에 보여드린 메이튼에서 만든 레드와일드 알루미늄 경량 롤 테이블이에요. M 사이즈입니다. 저번 주에 보여드린 건 큰 라지 사이즈고요. 요거는 폭이 93.5, 여기는 55예요. 와, 이 야밤에 누가 놓고 하길래 깜짝 놀랐는데 닥터캠프 대표님이 지나가다가 들렀네요.
이 시간까지 일하다가 가는 중이래요. 여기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집으로. 아무튼 어디까지 얘기했죠? 길이 이거 얘기하다 말았죠? 이 테이블 길이는 93.5고 폭은 55예요. 이건 뭐 4인 가족 쓰긴 좀 작고 솔캠이나 뭐 커플캠 혹은 뭐 애기까지 3인 정도 캠핑하시는 분한테 좋은 사이즈고요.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는데 높이는 현재 54, 요걸 74까지 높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서서 또 뭐 조리할 때 이렇게 쓰기 좋고, 완전 가벼운 경량 롤테이블인데 요 아래 여기 버튼식으로 높이 조절이 되는 거예요. 다리 보이시죠? 요것도 내하중 80 엄청 튼튼한 테이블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요것도 가까운 매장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레드와일드의 알루미늄 경량 롤테이블 요거 중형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제드에서 몇 가지 신제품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이 제품은 제드의 슬라이딩 폴 200입니다. 뜯어볼까요? 자, 끝에 이렇게 보호캡이 씌워있네요. 오, 여기 빨간 버튼 보이세요? 이거는 버튼식으로 조절하는 겁니다. 눌러서 이렇게. 오, 그래서 170부터 자 10cm 단위로 170, 180, 190, 200 이렇게 조절되는 거예요. 아래는 요 버튼을 눌러야 되네요. 이렇게. 오, 이렇게. 마지막 2m. 좀 전에 타프스킨 보여드렸죠? 그런 중형 타프 같은 경우에는 앞뒤 폴대 두 개만 설치하거든요. 이런 슬라이딩 폴대가 좋아요. 요거를 한 세트 구입하시면 앞부분은 2m로 놓고 뒷부분은 뭐 190이나 180 이렇게 낮춰놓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빗물이 더 잘 흘러내리죠. 그리고 이런 슬라이딩 폴대 있으면 캐노피부터 뭐 여러 가지 쓸 때가 많죠. 이게 170에서 200까지 조절되는 거지만 사실은 이렇게 접힌 상태는 80이에요. 80. 꼭지 좀 나와 있으니까 요것도 이렇게 쓸만할 때가 있을 것 같은데, 뭐 팝업 텐트나 이런 거 할 때 팝업 텐트 앞에도 캐노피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설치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폴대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드 퀼팅 슬리핑 백 일반 와이드예요. 퀼팅이 뭔지 아시죠? 이렇게 자 격자로 이렇게 누비만 거. 제가 좋아하는 이 핑크색 한번 열어볼까요? 자, 요렇게 묶여 있고요. 자, 요렇게 생긴 여기 격자가 아니고 이게 육각형이네. 육각형 퀼팅이 돼 있거든요. 요렇게 이 안에 얇게 hollow fiber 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조금 얇네요. 얇아서 동계에는 못 쓰고 간절기까지 뭐 쓰실 수 있는 건데, 이건 뭐 이불 겸 담요 겸 뭐 blanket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뭐 그런 겁니다. 이건 일반하고 와이드가 있는데 길이는 2m 10 똑같고요. 일반은 폭이 147, 와이드는 180이에요. 와이드 하면은 두 분이서 이렇게 덮을 수 있겠죠. 이거 일반 하니까 저 혼자 덮기 딱 좋은데요. 전기 매트 같은 거 쓰실 때 위에다 깔아두면 이 퀼팅 안에 솜이 이 열기를 어느 정도 머금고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래서 실용성 있을 것 같고, 더울 때는 그냥 이불로 쓰시거나 뭐 좀 쌀쌀할 때 불멍하실 때 이렇게 blanket으로 쓰시면 되죠. 아무튼 다용도입니다. 자, 이렇게 주셨는데 제드 거는 4분 추첨하겠습니다. 한 분은 퀼팅 슬리핑 백 일반 요거 아이보리랑 핑크, 그리고 한 분은 와이드 이 민트네. 민트랑 핑크. 그리고 두 분은 자, 요거 한 쌍씩은 필요하시니까 이렇게 한 세트씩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유압식 빔스크린으로 아주 유명한 캐나다 브랜드 그랜드뷰 유압식 빔스크린 40인치고요. 이게 얼마나 편한지 보여드릴게요. 케이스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원단 다 보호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밑에 락을 딱 풀어요. 이렇게 제거하고 락 제거한 상태에서 잡고 올리면 끝납니다. 이렇게. 자, 혼자 자립돼 있어요. 설치 끝이에요. 접을 땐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리고 락 잠그면 끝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자립형 승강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뭐 회사에서 회의할 때 뭐 빔 이렇게 틀어놓고 쓸 수도 있고요. 이 좋은 점은 이렇게 평소에는 자립형으로 쓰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매달고 싶으면 끈도 있어요. 이렇게 끈 이용해서 매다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편하고요. 이 사실은 가격이 이게 원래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막 이제 온라인에 좀 싸게 파는데 보면은 최저가가 40인치가 7만 얼마 뭐 돼 있거든요. 이거의 최대 장점은 유압식인 것도 있지만 이 원단이에요. 원단. 이 원단이 거의 구겨지지 않고 구겨져도 복원력이 있어서 금방 팽팽해진대요. 이게 뭐 기술적으로 설명이 되게 복잡하거든요. 무슨 일본 연구소에서 뭐 이 원단을 쓰면은 뭐 색상을 왜곡 없이 자연스러운 뭐 그대로의 뭐 그걸 볼 수 있고 뭐 이래서 뭐 구겨지도 않고 비싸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어찌어찌 해서 굉장히 싸게 구매해 왔습니다. 한정 수량이고요. 이 모든 매장에 입점되어 있진 않고요. 필요한 점장님들 자유발주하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 혹시 가까운 매장에 있나 없나 물어보시고요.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점장님한테 이거 갖다 놔주세요 라고 요청해 주세요. 비밀인데요. 요거 온라인 최저가보다 반값도 안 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분 추첨해서 그랜드뷰 유압식 빔스크린 40인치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코홈에서 공급해 주시는 더홈스 IH 그리들팬이에요. 이거 지금 입점되자마자 매장에서 불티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컬러가 이렇게 이쁩니다. 이거 공식적으로는 민트 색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게 왜 민트야? 이거 아이보리 컬러예요. 되게 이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무 나이테 무늬의 이 오일 로드가 있고요. 이래봬도 유해물질 제로 티타늄 코팅입니다. 티타늄 아시죠? 그리고 요 나무 손잡이도 포함되어 있어요. 요거는 그냥 요렇게 딱 끼워서 잡으시면 되는 거. 아, 꽉 맞습니다. 이렇게. 오, 자, 떨어지지도 않아요. 근데 이거 뭐 이렇게 있다고 많이 팔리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전용 유리 뚜껑도 있어요. 그리고 요 원목으로 된 요 꼭지도 있거든요. 요거 그냥 이렇게 나사만 조여서 껴주시면 되고, 요렇게 덮어 쓰는 거예요. 오, 전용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니까 전골, 뭐 국물 요리 막 드실 수 있겠죠. 폭은 30cm고요. 이건 뭐 직화뿐만 아니고 IH잖아요. 인덕션, 하이라이트 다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요렇게 밑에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국물 같은 거 이렇게 따를 때 좋고요. 요거는 사진처럼 총 컬러가 4가지거든요. E, 민트, 그러니까 아이보리 같은 민트는 전 지점에 다 깔려 있고요. 나머지 색상은 점장님들 입맛대로 주문하셨을 거예요. 근데 티타늄 코팅에 나무 손잡이에 이 전용 유리 뚜껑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팔려요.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더 홈스 IH 캠핑 그리들 요거 이렇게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릿지라인의 비치 판초예요. 비치 판초가 뭘까요? 한마디로 입는 비치 타올이에요. 제가 이렇게 입어보는 것보다 사진으로 모델들이 입은 그런 장면 보여드릴게요. 웃긴 장면이 필요하십니까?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여기 이제 색깔이 그레이, 블루 두 가지고요. 요거는 성인용 adult, 요건 주니어 이렇게 두 개 주셨거든요. 자, 성인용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맞을라나 모르겠네. 아, 가지고 다니는 보관 파우치도 있고요. 아씨, 이거 <laughs> 밑에서 입는 거네. 성인용 사이즈인데. 아, 뽀송뽀송한 수건이에요, 수건. 아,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자, 마이크 안에 있구나. 자, 이렇습니다. 소리 들려요? 이거 그냥 입기만 해도 물기를 쪽 빨아들일 것 같은 뭐 그런 거. 어우, 더워요. 벗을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머리 안 빠져. 아, 이거 머리 헝클어지지 않았나요? 아무튼 뭐 진짜 물놀이 끝나고 입으면 완전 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애들 입혀주면 엄청 이쁘겠죠? 서핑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 가격이 진짜 살벌합니다. 너무너무 비싸요. 근데 릿지라인 제품은 가성비 좋습니다. 게다가 고릴라 캠핑에서 전국 최저가, 더더더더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여름에 캠핑 가서 물놀이 하실 분들은 한정 수량이니까요. 품절되기 전에 매장에서 구매해주세요. 이거 두 분 추첨해서 깔맞춤을 보여드려야겠구나. 그레이 어른용 아이용, 블루 어른용 아이용 이렇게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 테르보에서 또 신제품을 엄청 보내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신제품이 많이 나오나요? 이거는 와이어 팩 케이스예요. 저번 주에 레드스노우에서도 뭐 이런 제품 나왔었죠. 레드스노우 거는 코드라 원단으로 되는 조금 고가, 요거는 옥스포드로 만든 가성비 좋은 제품 뭐 그런 거예요. 밀리터리 컬러 이쁘고요. 역시 이쪽에 이렇게 프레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활짝 열립니다. 감성감성하죠. 심플하게 이렇게 닫으면 되는 거고, 요거는 가격이 아주 좋거든요. 부담 없이 기존 팩가방 질리신 분들은 그냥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단가고요. 아, 이뻐요. 여기 이렇게 데이지 체인 만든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파라코드 힙색인데요. 이거는 진짜로 이전에 먼저 샘플을 주셔갖고 제가 진짜 사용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거 물건도 많이 들어가고 편하고 크기도 좋고요. 그냥 이렇게 열어서 여기 있고 안에도 여기 뭐 있고 뒤도 열리고 이런 거예요. 네, 로또 10억짜리.
자, 여기 포인트. 야, 주황색 요거 뭐라고 불러야 돼요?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이뻐요. 이거 제가 막 메고 다니니까 주변 분들이 어디서 사냐고 막 물어보시고 그랬거든요. 캠퍼는 요거 허리에 딱 차고 이렇게 막 텐트 설치하고 그래야지 뽀다구 말고 뭐라 그러지? <laughs> 폼이 나죠. 아무튼 요 힙색 요거 3개 주셨고, 이거 와이어 케이스도 3개. 왜 3개씩 주지 꼭? 그리고 이거는 너무 유명한 네스트 자충 필로우예요. 빈말이 아니고요. 너무너무 빨리 품절이 돼요. 많이 만들어 달라고 그랬거든요. 자, 사진 보시면 이전에는 베이지 컬러였고요. 이번에는 브라운 컬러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말려 있는데, 자, 마개를 딱 열고, 바람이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바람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성질 급한 저 같은 사람은 불죠. 요거 버튼이 이렇게 딱딱딱 있거든요. 요거 바람 빠지죠? 누르면 안 빠져요. 바람 빠질 때 불고 딱 누르면 바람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뚜껑 닫아 쓰시면 되고, 요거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뭐 튀어나왔잖아요. 이게 인체 공학적으로 만든 거라고 되게 편하거든요. 이렇게 머리 큰 제가 캠핑 가서 써봤는데 진짜 편해요. 머리 큰 제가 편하면 인체 공학적인 거예요. 자, 이 베개도 3개 주셨고요. 아, 요거 non-slip 패드도 말씀드려야지. 요 non-slip 처리됐어요. 그리고 이거 레인코트거든요. 이전에 기억하시나요? 옛날에 방송에 보여드렸는데 그 사진 보세요. 이 살인마가 꼭 입고 있는 듯한 이 사진. 보관용 파우치에 들어있고요. 요걸 꺼내면 아, 요렇게 레인코트가 됩니다. 아, 이것도 입어봐야 되나? 입어볼게요. 이쪽에 이렇게 똑딱이가 있거든요. 똑딱이를 붙여서 요 팔만 삐져나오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저는 풀고 머리만 씌울게요. 자, 마이크 빼놨어요. 이렇고요. 요거 머리 작으신 분들은 비 안 들어오게 더 여기 지퍼도 있고요. 찍찍이도 있어요. 더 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저는 진짜 머리 커서 옆에 다 보이거든요. 머리 작은 분들은 옆에 안 보일까봐 옆에 우레탄도 있어요. 이렇게 옆에 볼 수 있게. 그리고 여기에 휴대폰 같은 거 넣어놓게 비 올 때 여기 이렇게 우레탄 포켓도 있고요. 내수압 3000이니까 뭐 비 완벽하게 안 들어오겠죠. 아, 더워요. 두 번이나 입었더니. 자, 뒷부분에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자, 반사 reflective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끝부분에 이렇게 내귀팅에 아일렛이 있어요. 아일렛 구멍. 이거 급하면 타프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냥 있는 폴대에다가 연결해서 타프로 쓰실 수 있어요. 자, 기가 막히죠. 아무튼 이거 왜 또 두 개 주셨지? 아, 일관성이 없어요. 다 세 개씩 주다. 이거 두 개 줬네. 이걸 어떻게 나눠드려야 돼? 자, 네 분 추첨하겠습니다. 테르보. 한 분은 이 레인코트 카키 요거 두 개 드리고, 세 분은 자, 베개, 힙색, 요 와이어 팩가방 요렇게 한 세트씩. 어떤 구독자분이 댓글로 주신 아이디어예요. 이런 거 여러 개 있으면 한 명한테 이렇게 주지 말고 다 나눠서 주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요렇게. 자, 한 분당 3개씩 세 분 추첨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장안의 화제, 필라에서 만든 넥 자켓이에요. 이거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사진 딱 요거 보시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애들 목하고 몸에 요렇게 연결해서 벨크로 잠그고 팔만 딱 꺼내면 굉장히 편하겠죠. 이 제품은 특허가 있는 제품이고요. 자, 요 파란색 요거는 50kg, 요거는 25kg 뭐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거 점장님들이 어른 거 없어요, 막 쓰고 싶어요 그러시는데 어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리모드에서 공급해 주신 건데, 자, 온라인 가격보다 싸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우리 이쁜 애들을 위해서 뭐 필요하신 분 구매해 주시고요. 저는 요거 50, 25 두 개 이렇게 달고 있어도 가라앉습니다. 왜 물놀이 할 때 튜브 하면 되게 팔 아프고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힘 안 들이고 둥둥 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 분 추첨해서 요거 두 개 한꺼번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직원들을 감금해 놓고 신제품이 나오지 않으면 가혹행위를 한다는, 좀 전에 왔다 가셨죠? 닥터캠프에서 나온 또 신제품이 있습니다. 이거 너무 이뻐요. 일명 닥터캠프 우드 모기향 홀더거든요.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있는데 다 이렇게 세 조각의 판이 있습니다. 닥터캠프 써있고 이렇게 장작에 불타는 딱 이 디자인이 있어요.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그냥 판에 이거 이렇게 끼우면 돼요. 이렇게 끼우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 이런 모기향 있죠, 이런 거. 요게 요 안에 자석이 있어요. 그래서 넣어놓으면 딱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모기향이. 이 불 피우면 막 여기서 연기 나고 이쁠 것 같아요. 요건 블랙 색상이고, 이거는 이것도 파우치 있고 walnut 색상이에요. 자, walnut도 엄청 이쁘죠. 아, 이거 닥터캠프 대표님께서 사용하시는 모든 나무에 유해물질 불검출 요거 시험 성적서 받은 거 좀 보여달라고 하셨어요. 이거 진짜 감성템 아닙니까? 테이블에 올려놔도 되고 바닥에 내려놔도 되고. 자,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요건 리모드 하노이 인센스 트레이예요. 이것도 진짜 감성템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거든요. 보이세요? 왜 하노이인지 아시겠죠? 베트남 뱃사공 같이 있는데 뱃사공 몸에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인센스를 꽂으면 마치 낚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세라믹을 이용해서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레트로하게 녹슨 효과를 냈어요. 낡은 배처럼. 기가 막힙니다, 이거 진짜. 어우. 아직 인센스가 안 들어와서 같이 안 주셨고요. 인센스는 영상에 올라가는 금요일날 들어오니까 아마 주말에 매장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뭐 벌레 쫓는 것도 있고 뭐 하여튼 냄새 좋은 것도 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말에 인센스랑 같이 구매하시고요. 아, 이쁩니다. 닥터캠프 제품은 두 분 추첨할 건데요. 요거를 walnut하고 이렇게 블랙을 주셨거든요. 요걸 두 개씩 주셨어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두 분 추첨해서 칼라 다른 걸로 이렇게 하나씩 요것도 하나 이렇게 드리고요. 이거는 그냥 랜덤으로 한 분한테 이렇게 딱 끼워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멜리티의 핸드메이드 내추럴, 그 다음에 요거 뭐지? 파스텔, 또 가랜드. 직접 장인이 한 땀 한 땀 손으로 뜨개질해서 만든 그런 가랜드거든요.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자, 이거 너무 이쁜 거. 어우, 이쁘죠? 요거 파스텔, 요거 내추럴. 아, 귀엽습니다. 이게 또 종류별로 이렇게 또 하나씩 두 개에서 두 분 추첨해 드릴 건데요. 아직도 좀 더 있습니다.
떨어질 때까지 보여드릴게요. 두 분 추첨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베스트 댓글상도 오징어 데크백 마스터 요거 두 세트 총 16개죠. 이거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베스트 댓글상 걱정할 게 없어요. 이거 사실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건데 여기다가 아직도 몇 개 더 남은 레토의 LED바 휴대용으로 혹은 보조용으로 막 쓰임새가 많죠. 그리고 이거는 포겜, 모든 폴대에 이렇게 찝어서 걸 수 있는 휴대폰 그리고 태블릿도 되는 뭐 그런 거치대고요. 요것도 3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집에 가서 자면 새벽인데 저 이거 촬영하느라 배고파요. 그럼 가서 뭐 먹어야 되거든요. 살이 안 찔 수가 없죠. 자, 항상 주변을 깨끗이 하는 LNT 캠핑 해주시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